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이십이는요. 어, 아까 금방 영상 이십일에서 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 있죠? 예, 그거 연결해서 근의 공식까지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문제 구 번은요. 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 여러분 이거 공책에다 적어서요. 풀어보십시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자, 영상 이십이에서 할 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요거, 요걸 가지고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양변에 이로 나눠서 엑스제곱의 계수를 일단 일로 만듭니다. 그러면 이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제곱수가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옆으로 보냅니다. 예. 지금 왜 이걸 하냐면 선생님 했는데 왜 또 해요? 이거를요. 자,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을 옆에다 우리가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일반식, 이 차 방정식의 일반식 이겁니다. 예. 맞죠? 자, 이거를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여 풀어볼게요. 지금 왼쪽과 오른쪽을 같이 비교를 해보세요. 자, a가 일인지 이가 일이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양변에 a로 나눕니다. 그 과정이 이겁니다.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영. 자, 요 첫 번째 단계, 왼쪽의 첫 번째 단계랑 같이 비교를 하세요. 지금 크게 잡혀야 되는데 보입니까? 됐습니까? 네, 조금 비슷하게. 예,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자, x제곱 플러스 a분의 bx만 남기고요. 나머지는 이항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죠. 네, 요, 여기까지 지금 온 상태죠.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을 같이 비교를 해봅니다. 조금 뒤로 빼줄게요. 너무 앞으로 잡혀서 넓게 안 보이는 것 같아. 아, 좋아. 좋죠? 아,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좌변과 우변을 비교해보세요, 여러분. 그 다음 단계는요. 어떻게 한다 그랬죠? x의 계수 이분의 오의 반. 반에 얼마? 제곱을 하면 우리가 필요한 완전 제곱식의 상수항이 나옵니다. 그게 얼마죠? 사분의 오의 제곱. 얼마예요? 십육분의 이십오가 우리가 필요한 완전 제곱식이죠. 그래서 양변에, 자 보세요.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엑스에 양변에 십육분의 이십오를 심어줍니다.
예, 여기도 십육분의 이십오를 심어주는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요. 아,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죠. 이제는 사분의 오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예, 통분을 하는 거죠. 통분하면요. 십육으로 통분하면 십육분의 삼십삼이 됩니다. 여기까지 한 거를요. 오른쪽에 한 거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죠? 자, 똑같은 방법으로 a분의 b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반으로 나눈 다음에 제곱을 하면 우리가 필요한 상수항이 얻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에이분의 b죠. 이에이분의 b를 제곱해요. 그러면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이 우리가 필요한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그래서요. 자, 보세요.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자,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을 양변에 똑같이 더해줍니다. 예. 마이너스 a분의 c에다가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을 똑같이 심어줍니다. 나오고 있습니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옆으로 돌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네, 이렇게 똑같이 해주고요. 그 다음에요. 좌변을 보면 완전 제곱식이 성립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제곱이 되고요. 오른쪽 거는요. 통분하는 거죠. 사에이 제곱으로 여러분 통분할 줄 알아야 돼요. 사에이 제곱으로 통분하는 과정은요. a가 사에이 제곱이 됐다. 그럼 몇 배를 했느냐? 몇 배를 했습니까? 사에이배를 했죠. 그래서 뭐가 뭐가 나오냐? 음, 맞습니까? 사에이. 어, 일이 아니라 이거 c죠. 어, 쏘리. 이렇게 해서 사에이비 하면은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고요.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알파벳 순으로 쓰기 때문에 요거가 뒤로 가고 b제곱이 앞으로 당길게요. 네, 더 내려볼게요. 그래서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은 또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지금 자리만 바꿨습니다. 예, 이렇게 한 상태고요. 자, 다 왔어 이제. 음, 여러분 너무 수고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옆으로 좀 갈게요. 지금 왼쪽 거 하고 있었죠? 자, 이 지수가 없어지면 뭐가 생긴다고 그랬죠? 예, 뭐가 생긴다고 했습니까? 예, 풀마 뭐가 생기죠? 루트 십육분의 삼십삼이 생기죠. 예, 그 다음에요. 그랬더니 루트 십육은요, 사로 나갈 수 있죠. 그래서 다시 또 써줍니다. x 플러스 사분의 오는요, 풀마 사분의 루트 삼십삼이라고 쓰지요? 예, 보이죠? 너무 좁아서 음, 좀만 더 내릴까요?
예, 내릴게요. 네, 조금 더 추가가 되겠다. 가능하죠? 지금 왼손으로 선생님 잡고 있단다, 여러분. 그러면 x는 자, 분모 똑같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되면서 분모 한 번만 써줍니다. 그러면 사분의 마이너스 오 풀마 루트 삼십삼 이렇게 여러분 됩니다. 자, 왼쪽 오른쪽 비교해주세요. 아주 중요한 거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옆으로 틀어서 오른쪽 문자 한 거 한번 볼게요. 이것도 밑으로 내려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열심히 하면요. 다음 주가 편해져. 어, 지금 조금 고생스럽더라도 열심히 이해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x 더하기, 자, 거듭제곱을 없애면 뭐가 생긴다고 그랬죠? 예, 풀마가 생겨요. 풀마. 루트 사의 제곱분의 뭐가 생긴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생긴다는 거죠. 이렇게 갈게요. 다 했어요, 이제. 요거 좀 위로 당길까요? 좀 불편하죠? 네, 여기까지 여러분 공책에 쓰시고요. 위로 당겨서요. 연결해 볼게요. 자, 위로 당겨서요. 네, 조금 복잡스럽더라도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선생님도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위로 당긴 게요. 여기다 쓸까요? 네. 자, 위로 당겨온 거 여기다 써서 막 박스 안에다가 메꿀게요. 여러분. 그래서 어디까지 풀어왔냐면요. 지금 이렇게 풀어왔어요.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는 풀마 루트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여기까지 지금 끌었어요. 우리가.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는요. 풀마 자 사에이의 제곱은요. 나갈 수 있어요. 뭘로 나가요? 이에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에이로 나가고요. 루트는 위에만 붙게 됩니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여러분 비교해보세요. 이에이, 이에이 양변이 똑같습니다. 예, 이항하면서 플러스가 마이너스 붙여지면서 분모는 같기 때문에 한 번만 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x는요. 이에이분의 자, 플러스 b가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b가 되고요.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뭘 보고 있냐면 근의 공식이라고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를 풀었잖아요. 직접. 이렇게 풀지 않고 앞으로는 근의 공식이라는 이런 근의 공식이라는 걸로 바로 대입하면 답이 나옵니다. 근데 선생님 그럼 그냥 근의 공식 가르쳐주지 왜 완전제곱식 지금까지 풀었어요? 이런 질문을 한 사람이 많은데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서술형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그것도 직접 쓸 수 있어야 되고요. 근의 공식도 해야 되고요. 둘 다 중요해서 여러분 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